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육십사 장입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큰 보좌 앞에 나아가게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 절, 일 절입니다. 어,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어제 본문에서 보았던 것처럼 예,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장사꾼들을 다 몰아내셨습니다. 어, 여기에 장사, 장사꾼들과 결탁을 해서 어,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린 대제사장들과 또 그들을 따르던 서기관들은 어, 예수님을 어, 죽이고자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큰 마음을 먹게 되었죠. 어, 그렇지만 백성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상황이어서 어, 별다른 방도를 찾지 못하고, 아, 어떻게 하면 저 예수를 저 백성들로 하여금 납득이 되도록 저렇게 구실 하나를 크게 잡아서 어, 그 구실, 구실 하나 가지고 그렇게 어, 예수를 죽여볼까, 어, 예수를 고통 가운데 처, 처하게 해볼까, 어, 그런 생각들을 어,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이제 예수님을 어, 이제 하나하나 사사건건 걸고 넘어지면서 흠집을 내고자 시도를 합니다. 어, 예수님은 날마다 성전에 올라가셔서 그곳에서 백성들을 가르치셨는데 어, 그들은 예수님과 논쟁을 벌여서 어, 그 예수님이 가르치는, 백성들을 가르치시는 그 현장에 그들이 같이 가서 그곳에서 어, 논쟁하면서 어, 예수님, 예수님의 그 말씀에 대해서 꼬투리를 잡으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백, 그것을 통해서 그곳에 모인 백성들의 마음을 어떻게 한번 돌려볼까, 어, 그런 시도들을 했었는데요. 어, 누가복음에는 이 백성들과, 어, 누가복음에는 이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 간의 이 논쟁에 대해서 어, 세 번이 소, 세 번 정도 소개가 되는데, 오늘 본문은 첫 번째 논쟁입니다. 처음으로 논쟁이 시작되는 본문입니다. 어, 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르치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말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어지는 이 절 말씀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절 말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어, 너가 이, 어, 당신이 어떤 무엇을 어떤 권위로 가지고 이런 이런 허무맹랑한 이야기들을 주장하느냐라고 그렇게 어, 예수, 예수님께 이렇게 권위에 대해서, 그 말씀의 권위에 대해서 문제를 삼습니다.
어, 그들은 유대 종교의, 유대교의 최고의, 최고 위에 있는 어, 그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쩌면 그 최고의 권위를 갖고 있는 그들이죠. 어, 성경의 표현이 어, 그들이 말한 표현이 이렇게 어, 무슨 권위를 가지고 이렇게 말했는지 어, 그 권위에 대해서 분명히 근거를 제시하십시오, 제시하십시오라고 그렇게 얘기는 하고 있지만, 표현이 이렇지만 분명히 이렇게 그들이 말하는 가운데 그들의 행동 또한 그 말뿐만 아니라 사, 그들의 행동 또한 어쩌면 예수님을 대적하는 모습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막 이제 어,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절대 가만히 있으면서 그냥 뒤, 막 이렇게 막 손을 가만히 차, 뭐 차렷 열중서렷 뭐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서 뭐 그 권위에 대해서 설명해 보십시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막 당장이라도 멱살 잡고 싸울 것처럼 그렇게 막 하지 않았을까, 어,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어, 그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반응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어, 예수님이 자기들이 허락해준 그 장사꾼들을 성전에서 다 내쫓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들의 이해관계가 어, 그들의, 그들의 그 마음을 확 사로잡은 것이죠. 어, 예수님만 아니었으면, 저 예수만 아니었다면 우리가 이렇게 그 손해보지 않는데 왜 가만히 있는 곳에 와가지고 저렇게 분란을 만들고 왜 저렇게 하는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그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고 막 이제 어, 분노에 사로잡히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고자 그렇게 하는 다분한 의도를 가지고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느냐, 너에게 권위를 준 이가 누구냐라고 그렇게 묻습니다. 어, 혹시라도 예수님이 어, 그 말씀을 하는 가운데 단어 하나만, 단어 하나라도 잘못 사용해서 대답을 한다면 어, 그것을 구실로, 그것을 구실로 잡아서 어, 너 이렇게 얘기했지, 너 하면서 그렇게 그것을 구실로 잡아서 죽일 생각이었죠. 어, 만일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권위다라고 한다면 어, 내, 나의 말, 내가 말하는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권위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어쩌면 어, 그들이 주장하는 바에 따르면 신성 모독에 해당하는 죄이기 때문에, 아주 치명적인 죄이기 때문에 이 죄는 어, 사형이다 라고 그렇게 주장할 수 있는 것이고, 반면에 예수님이 어, 사람으로부터 어, 인증받은 어떤, 어떤 사람으로부터 받은 권위다라고 한다면 어, 그들은 어, 자기들이 우리가 우리가 유대교의 최고의 권위, 권위자인데 우리는 너, 너에게 그런 권위를 준 적이 없는데 무슨 권위로 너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라고 그렇게 따져 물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어, 그들이 원하는 대답으로 말씀하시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 다시 반문하십니다. 되물으시죠. 삼 절과 사 절 말씀인데요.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뭐라고 하십니까? 요한의 세례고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냐? 요한의 세례의 권위에 대해서 갑자기 되물으십니다. 이 질문은 종교 지도자들이 놓은 덫을 아주 아주 탁월하게 빠져나가기 위한, 어, 교묘하게 빠져나가기 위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 예수님의 이 질문에는 음, 그들이 던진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있고요. 어, 그냥, 그냥 단순히 질문을 하신 것이 아니라 어, 그들이 질문한 것에 대한 답이 있고 어, 그들이 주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근거 또한 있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은 세례, 세례 요한의 세례에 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어, 많은 사람은, 많은 사람이 그 당시에 요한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어땠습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세례 요한의 언급, 예수님에 대한 언급을 보면 어, 그 물세례 현장 가운데 예수님이 나오실 때 세례 요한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나보다 크시니, 나보다 크신 분이 어, 내 뒤에 오신다라고 그렇게 증언하였죠. 그러므로 요한이 하늘로부터 권세를 받아 세례를 베푼 것이라고 그렇게 그들이 만약에 대답을 하고 한다면 예수님은 어쩌면 요한보다 더 큰 권위를 가지신 분 아닙니까? 세례 요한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나보다 더 크신 분이다 라고 세례 요한이 직접 얘기를 했으니까 어, 요한보다 더 큰 분이 되시는 것이고요. 또 어, 요한을 인정하면, 요한을 인정하면 예수님을 인정을 해야 되고, 요한을 만약에 부정한다면 어, 그를 하나님의 참 선지자로 믿는 누가 있습니까? 백성들이 그, 그들을, 그를 참 선지자로 믿는다고 했죠. 어, 그 백성들에게 등을 돌리는 어, 일이 되고 말 것입니다. 어떤 대답을 하든지 간에 어, 그들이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것이죠. 오 절 육 절 말씀을 보면 어, 그들은 머리를 맞대고 의논합니다. 어, 그들은 이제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그런 자가당착의 상황에 빠져버린 상황인데, 어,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라고 하자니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할 수, 인정하지 않을 수 없고, 사람으로부터라고 하자니 또한 백성들이 또 두렵습니다. 사람으로라고 하면 백성들은 아, 요한 하나님의 선지자인데 무슨 헛소리 하는 거예요? 이런 얘기들 하면 또 혼란이 그들에게 찾아오니까 어, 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 어, 자칫 잘못했다가는 어, 백성들 앞에 우리가 돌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니 어, 결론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의 결론이 결국에는 잘 모르겠다 라고 그렇게 해버립니다. 어, 그들의 완고함이 어쩌면 드러나는 장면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어, 사실 예수님의 질문에 어, 그들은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깨끗하게, 아, 요한의 세례, 요한의 세례는 하늘로부터 그 권위가 어, 내려와서 그렇게 세례가 베풀어진 것이고, 또 그에 따라서 요한이 했던 그 말대로 어, 나보다 더 크신 이, 어, 그분이 내 뒤에 오신다. 그분이 당신이시면 그분은 어, 당, 그 당신은 어, 하늘로부터 받은 권위에 따라서 그렇게 그렇게 말씀을 전하시는군요 라고 그렇게 깨끗하게 예수님을 인정해야 되는 상황이죠. 어, 그렇지만 그들은 완악한 심령으로 어, 그렇게 깨끗하게 그 사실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고 그렇게 거부하는 것이죠. 끝까지 거부하는 겁니다. 어, 그러자 예수님은 뭐렇게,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그 뒤에 이어지는 말 보니까, 그렇다면 너희가 그렇게 잘 모르겠다라고 그렇게 그 대답에 대해서 하기를 거부한다면, 어, 그러면 그렇다면 나도 너희들의 질문에 대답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 완고하고 완악한 자들에게 그렇게 어, 더 이상의 어떤 얘기들을 해봐야 어, 너희가 듣지 않을 테니 어, 나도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라고 하신 것이죠. 어, 안 믿기로 작정한 자들은 어, 죽기 살기로 안 믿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사실을 보면서 볼 수 있습니다. 어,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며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질 필요가 결코 없죠. 어, 굳이 그 이상의 어, 그렇게 작정하고 그렇게 하는데 더 이상 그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어, 이 상황이 오늘 본문 팔 절까지의 상황입니다. 어, 말씀을 정리해보면요. 오늘 본문에서 어, 신적 권위, 신적 권위에 대해서는 아무런 생각조차 하지 않는 유대 종교자들의 모습이 있었는데요. 그들은 정작 예수님께서 물으셨던 요한의 세례에 대한 권위, 어, 요한의 세례가 어떤 권위로서 그렇게 베풀어지는 것이냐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한 답을 피했습니다. 어, 무엇 때문에 피했었죠? 어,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한을 인정하게 되면 예수님을 인정을 하게, 인정을 할 수밖에 없고, 또 요한의 그 세례를 부정하게 된다면 그를 참 하나, 그를 하나님의 참 선지자로 믿는 그 백성들이 그들에게 등을 돌리고, 어, 등을 돌리는 수준을 넘어서 어쩌면 그 요한을 지지하는 그 백성들의 그 마음이 어, 종교 지도자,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그 분노로서 이렇게 일어나서 돌을 들고 막 그들을 돌로 치고 하는 그런 어, 아주 격한 행동들로 발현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그들이 결, 결국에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어, 자가당착의 혼란에 빠진 그 상황이 되고 말았고요. 또 그들은 그렇게 그들이 대적하는 그 예수님의 그 역질문 앞에서 마침 결국에는 마치 꿀먹은 벙어리 신세가 되고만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어, 예수님 앞에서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 이와 같지 않기를 우리가 소망합니다. 물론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또 함께 영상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 가운데 어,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우리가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어, 우리 시, 우리 신앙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다 신앙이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coughs> 예수님에 대해서 막 거부하고 막 이런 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 가운데 일상생활을 하는 우리 삶에서 일상, 일상을 보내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지 중에, 부지의 순간 가운데, 어, 부지 중에 어, 나도 모르게 어, 어떤 이런, 이런 상황 속에서 어, 예수님 왜 이러는 거죠? 예수님 왜 이러는 겁니까? 라고 뭔가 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권위 앞에 어, 우리가 어, 뭔가 반문하게 되고 어, 뭔가 어쩌면 의심하게 되고 하는 이런 순간들이 찾아올 때, 그때 어, 우리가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우리의 마음 생각들을 잠시 중단하고 어, 하나님, 하나님, 제 마음에 이런 마음이 올라오는데, 이런 마음이 생겨나는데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분명한 말씀, 그 말씀을 더욱더 신뢰하고 인정하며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붙들릴수록, 붙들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그렇게 더욱 기도하는 우리의 신앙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 우리가 좀 전에 이제 처음 기도 시작하면서 불렀던 찬양 있죠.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 우리의 기도하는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만 그렇게 붙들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종교 지도자들과의 그 논쟁 가운데에서 어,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그렇게 어, 당신의 권위를 어, 나타내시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습니다. 하나님, 그 권위는 분명히 하늘로부터 온 권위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종교 지도자들은 어, 자기들의 어떤 상황 속에서 어, 결코 그것을 어, 인정하지 않고 어, 그렇게 완악한 모습으로 그렇게 어, 하나님, 예수님의 그 질문 앞에 어, 대답하기를 꺼려하면서 그렇게 어, 그렇게 대답, 대답을 피하면서 그렇게 있던 모습까지 보았는데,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이와 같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 말씀의 크신 능력, 큰 권위 앞에 하나님, 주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합니다. 그 말씀의 권위가 오늘 나의 삶을 뒤덮고 나의 온, 나의 온 마음을 붙들리게 하셔서 하나님 그 말씀 앞에 하나님 내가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자로 어, 오늘 하루와 또 이번 일주일의 일상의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